이영애 남편 정호영의 첫 번째 부인도 유명배우? 천구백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청순 미인이자 탑스타였던 이영애는 이천구 년 스무 살 연상의 비연예인 사업가 정호영과 결혼하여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. 무엇보다 그의 나이가 당시 육십 세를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이 큰 충격을 자아냈죠. 정호영은 천구백오십일 년생이고 이영애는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무려 스무 살 차이인데요. 결혼 당시 과거에 정호영이 저지른 사기, 위조 등의 논란이 밝혀지며 이목이 쏠렸습니다. 게다가 첫 결혼도 아닌 재혼이라는 사실은 당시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놨습니다. 정호영은 과거 심은하와 연인 관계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큰 파장이 일었는데 그는 첫 번째 부인과 이혼 후 심은하에게 청혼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심은하는 이천일 년 약혼을 했으나 결혼하기 이틀 전 파혼을 통보했다고 하죠. 정호영은 재미교포 사업가로 알려져 있는데 충남 홍성 출신으로 고교 재학 시절 미국으로 건너가 시카고 대학교와 일리노이 공과대 대학원을 졸업한 뒤 방위사업체인 한국레이컴을 세웠다고 합니다. 정호영의 재산은 약 이조 원 이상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이런 정호영의 첫 번째 아내이자 배우 박영규의 세 번째 아내인 이 여배우는 누구일까요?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주세요.